나는 해커다. 모바일랩이 코고는 제다이라는 게 사실인지 확인하기 위해 모바일랩이 좋아하는 무료 야동 에이피케이 파일을 설치하게 한 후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들 해킹해서 보려 한다. 이제 사진에 접근만 하면 되는데, 오? 해킹을 했는데도 왜 접근이 안 되는 거야? 망했네. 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오늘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사용자라면 꼭 알아두면 좋은 보안 관련 정보를 정리해봤어요. 긴 영상이 아니니까 꼭 숙지를 해두시고 조금이라도 더 안전한 스마트폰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들 중 개인정보가 가장 많이 들어있는 게 당연히 스마트폰일 거예요. 스마트폰은 단순히 연락처나 사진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이 갖고 계시는 거의 모든 계좌 정보와 비밀번호가 싹 다 들어있기 때문에 스마트폰이 해킹돼 버리면 말 그대로 정말 끝장이 나버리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어플을 그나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과 권한의 개념을 간단하게나마 소개를 해드리려 합니다. 자, 여러분 그대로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여러분 스마트폰 아래로 이렇게 쭉 내리면 메뉴가 나오죠. 요때 설정을 들어갑니다. 그때 하단에 애플리케이션이라는 메뉴가 있을 거예요. 선택해 보시고요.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설치되어 있는 애플리케이션의 모든 리스트들이 나와요. 아무거나 선택을 해봅니다. 저는 삼육공 홈캠이라는 걸 선택을 해볼게요. 다른 거는 보실 필요 없고 권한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선택해주세요. 허용된 것들이 있고 거부된 것들이 있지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바로 이거예요. 일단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의심되는 어플이 있으면 가장 좋은 건 지워버리는 거예요. 당연한 얘기겠죠. 그런데 써야 되는 어플이기 때문에 지울 수가 없어. 그렇다면 그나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마이크, 저장 공간, 카메라가 저는 허용이 되어 있고 위치와 주소록이 거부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 다섯 개의 카테고리의 접근 권한을 저한테 요청을 했어요. 그런데 저는 판단하에 어 그렇지, 마이크는 당연히 필요하지, 아 그렇지, 저장 공간은 필요하지, 그렇지, 카메라는 필요하지 라고 생각을 했지만 왜? 위치는 왜? 주소록은 왜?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 두 가지는 거부를 해버렸습니다. 이해되시죠? 여러분도 이렇게 하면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어플은 초인종 어플이에요. 그래서 마이크랑 카메라랑 저장 공간은 당연히 필요한 거고 사실은 위치랑 주소록도 필요하기는 합니다. 왜냐면 제 주소록을 기준으로 해서 다른 사람, 예를 들어서 제 와이프나 저희 가족들에게도 초인종의 접근 권한을 주기 위해서이긴 한데 저는 그 기능을 이용하지 않기 때문에 거부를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의심이 되는 어플이 있다면 보시는 것처럼 권한을 보시고, 그리고 실제로 사용하지 않는 권한이 있다면 거부를 해버리시면 돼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기 나와 있는 여러 가지 권한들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카메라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카메라 한번 눌러볼게요. 이 삼육공 홈캠은 카메라가 당연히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냅둘 거고요. 하단에 보시면 이 권한이 있는 앱 모두 보기라는 메뉴가 있어요. 요걸 선택을 하시면 카메라 권한이 허용되어 있는 모든 어플들이 쭉 보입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께서 하나하나 보시는 거예요. 삼육공 홈캠 어, 필요하지, 구글 드라이브 필요하지, 메시지 같은 거 필요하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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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예를 들어서 카카오톡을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사실 카카오톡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사진을 전송하는 기능도 있지만 카카오톡 자체에서 카메라를 찍는 기능도 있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카메라에 접근 권한이 필요하다는 걸 알기는 알지만 나는 사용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얘를 끄고 싶어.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럴 때에는 선택을 하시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허용이 되어 있는 거를 거부로 바꿔주시면 돼요. 이 권한은 부담 없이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해당 어플이 정말 필요하다고 판단이 된다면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물어보거든요. 제가 이건 직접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카카오톡을 실행을 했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카메라 권한을 껐잖아요. 그랬을 때 권한을 끈 상태에서 해당 기능을 실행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요걸 누르고 카메라를 눌러볼게요. 만약에 권한이 있다면 얘를 누르면 당연히 카메라가 띵하니 켜지겠죠. 그런데 지금 제가 누르면 보이시나요? 사진 동영상 촬영을 하려면 카메라 접근 권한이 필요합니다 라고 나와요. 그래서 확인을 누르시면 권한을 다시 한번 또 요청을 합니다. 이거 필요하겠다 싶으면 허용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촬영이 되는 겁니다. 의심되는 게 있으면 일단 거부부터 하는 게 좋다는 의미입니다. 정말 필요하다면 해당 어플이 물어봐요. 깔끔하죠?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여러분의 어플이 얼마나 많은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리 어플이 많아도 십 분 이상 걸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영상 다 보고 나면 여러분 스마트폰의 어플 리스트를 쭉 보시고 하나하나 권한을 보시고 난 다음에 이거는 이상해, 혹은 이게 필요하긴 하겠지만 나는 이 기능을 이용하지 않아 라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접근 권한을 거부해 주시면 아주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특히 유료 어플을 무료로 사용하기 위해서 에이피케이 파일을 웹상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특히 이 권한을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 원래 어플은 전혀 요청하지 않는 권한을 다운받은 어플은 희한하게 권한을 요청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 것들 정말 많이 의심을 해보셔야 돼요. 이렇게 작은 부분만 신경을 써줘도 해킹에서부터 굉장히 많이 자유로울 수 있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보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